어, 집에서 쉬고 싶은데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한 시간 수업을 듣기 위해서 준비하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까지도 픽업이나 라이딩을 하다 보면은 다른 일을 하지를 못하는 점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흥미롭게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거라고 느끼거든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숙제가 학교 숙제, 학원 숙제를 통틀어서 에이아이 선생님하고 하는 프리 라이브 숙제가 제일 재밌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 흥미로운 점에서는 굉장한 효과를 얻었고, 음, 학원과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어, 매일매일 수업하다 보니까 어, 학습적 시너지는 충분히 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 생각에는 하기 전에 프리 라이브를 해서 예습을 한 다음에 브이오디 중에 먼저 예습하고 들어갈 수 있는 짧은 브이오디가 좋아요. 수업을 잘하거나 이러면 젤리 같은 걸 받는데 그 젤리로 옷이나 행성이나 이런 다양한 거 사가지고 선택해가지고 하면 돼요. 열심히 하려고 젤리를 더 많이 모으려고 하면 영어 수업에 더 집중을 하게 돼요.
Her eyes and take a drink of the soda. 바운시에서는 라이브 클래스가 가장 재밌고 영어를 배우는 건 같은데 바운시는 타자나 그런 걸 더 배울 수 있어요. 컴퓨터로 드래그도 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건 실력이 늘고 말하는 것도 느는 것 같아요. 브이오디나 그런 걸 보면 영어 실력이 늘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메타버스 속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들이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수업을 하면은 더 몰입감도 높고 흥미도 더 생길 것 같아서 창의력이라던가 그런 문제력 해결 능력 이런 것도 다 이제 저희 Bouncy 플랫폼에서도 어, 도입이 되어서 아이들이 오프라인에서 수업하는 것만큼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에이프릴의 커리큘럼을 그대로 가져온 거다 보니까 그런 프리미엄 영어 학원을 이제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바운시는 어, 강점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바운시는. 그리고 어느 날은 저희가 이동 중에 수업 시간이 된 적이 있는데 정말 차에서 어, 연결을 해가지고 노트북으로 수업이 먼저 들어간 적도 있거든요. 시간뿐만이 아니라 공간적인 혜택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고,
시간을 준비하는 시간이 이 분, 삼 분밖에 안 걸리고 책도 필요 없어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자기가 영어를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더 속도를 늘리고 싶으면 바운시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온라인 콘텐츠에 대한 엄마들의 어, 갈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어, 제가 느낀 온라인 수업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높게 만들어진 학습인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동생들이랑 티비도 보고 책도 읽고 침대에서 놀기도 하고 뭐, 뭘 그리거나 이러면서 놀아요. 바운시를 하고 나서 엄마 아빠랑 가족들이랑 보낸 시간이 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아이들이요? 당연히 밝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흥미거든요. 재미가 있어야 하는 거고, 자유롭게 놀면서도 학습적 효과는 더 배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